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324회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나의 약점이 강점이 되게 해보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나의 약점이 강점이 되게 해보자. 자, 본문은 마태복음 9장 35절로 38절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이 약한 것을 고치신다는 이 말씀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우리는 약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본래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좀 약질이라고 그러죠. 체질이. 어려서부터 병에 약하고 그래서 항상 그냥 시들시들하고 5살 때 뇌염에 걸려서 죽었던 경우도 있었고 학교 갔다 오면은 코피 흘리고 또 뭐 피부병, 그렇게 항상 약질로 태어나서 비실대면서 성장을 했습니다. 또 마음도 약해가지고 뭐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기도 잘하고 뭐 하여튼 그래서 저를 보면은 이 약점 또 이 약질, 그래서 약한 것을 고치시는 주님, 그게 너무 좋아요. 예, 약한 것을 고치시는 주님. 예, 그러면서 이제 지난 시간에는 우리도 약한 것을 고칠 수 있겠다. 제가 이제 이 G7을 연구하면서 보니까 말만 잘해도 약한 것을 고쳐줄 수가 있어요. 그게 상담이잖아요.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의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뭐 이런 거 보면은 우리도 이렇게 사람을 약한 부분들을 고쳐줄 수 있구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든 상담을 통해서든 뭐 삶을 통해서든 우리도 그래서 그렇게 살면 행복한 거예요. 그렇게 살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주제가 더 떠오릅니다. 그게 뭐냐면은 나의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어보자 하는 제목이에요. 이게 약한 것 같은데 그 약한 것 때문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이게. 네. 사람은 누구나 약점과 강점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점도 잘못 사용하면 약점이 되고 약점도 잘만 사용하면 강점이 되는 거죠.
약점 때문에 고민할 것이 아니라 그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어 보는 이런 지혜, 이런 의지가 필요해요. 우리 주변에서도 그렇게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세상 말로 대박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뉴스나 그런 정보들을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갖고 보는데요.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어떤 분은 자기 아들이 너무 게을러가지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요. 옷을 막 아무데나 벗어 팽개치고 막 정리가 안 돼요. 맨날 싸우다가 어느 날 이 어머니가 이걸 좀 잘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특수 옷걸이를 개발을 합니다. 이 어머니가. 그래가지고는 그 특수 옷걸이가 대박이 났죠. 왜냐하면은 자기만 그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런 어머니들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아들과의 관계에서 그 약점, 맨날 싸우고 분쟁하는 그 약점을 강점으로 만든 거죠. 이런 분도 또 있었습니다. 갱년기 증상을 만나서 밤이면 잠을 자지 못해요. 그래서 계속 뒤척이다가 나중에는 어느 날 눈에 대는 안대를 개발했는데 이게 또 대박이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늘 말씀드린 사람 하나 있죠. 자기 부모님이 지적장애인인데 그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서비스 공부를 합니다. 이런 사람을 기쁘게 하는 방법이 뭐냐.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그렇게 부모님을 기쁘게 해주다가 나중에는 그게 사회에 나가서 직장생활 하면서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고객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성공한 서비스 왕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공통점이 뭐예요? 그 약점. 맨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고 싸우던 이 약점을 강점으로 바꾼 사람들이죠. 수많은 성공을 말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들어보면 실패라는 어떤 각자의 약점이 있었어요. 그 약점을 그대로 고민하고 약점에 매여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그거를 강점으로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장애를 오히려 강점으로 만들어서 오체불만족인가요? 뭐 그런 사람도 있었고, 또 아베베 같은 사람, 그 옛날 사람, 우리 세대는 아베베를 알아요. 마라톤의 금메달. 그런데 어느 날 사고 당해가지고 두 다리 못 쓰게 되고, 분명히 인생의 약점이 온 거죠. 근데 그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어요. 남아있는 두 손을 전문성을 만들어 발휘해가지고 겨울올림픽에 썰매 타는 이런 데서 또 금메달 따고. 이 참 성공하는 사람들은 보니까 강점에서 성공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약점 때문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성경에도 그런 인물들 많이 나오잖아요. 요셉 같은 경우는 요셉 같은 경우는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고 누명 쓰고 감옥까지 갑니다. 근데 이 상황, 그에게 이 엄청난 약점이 온 거죠. 그 약점 때문에 잘못하면 이제 죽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약점을 성공으로 바꿔요. 자기가 한없이 약해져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돼요. 이게 사람이 뭔가 막 강하면 하나님 잘 의지 안 해요. 근데 다 사라지고 의지할 것도 없고 정말 약해져 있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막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노예로 살아야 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었고, 그 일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 속에서 자기를 개발하게 되는 거죠. 약점의 환경들을 강점으로 결국 바꾼 사람입니다. 이게. 네. 다윗이나 다니엘 같은 사람들은 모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약점을 강점으로 만든 사람들이죠. 약하니까 더 기도하게 되고, 약하니까 남보다 더 열심히 살게 되고, 약하니까 더 정직하게 되고, 약하니까 더 자기를 겸손하게 수그러들고, 네, 더 부지런하게 살고. 이 속에서 살다 보니까 어느 날 그게 강점이 돼버리는 거야. 아, 저 사람한테 맡기면 돼. 네, 성실한 사람이에요. 반대로 또 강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잘못 사용해가지고 그게 약점이 돼서 망한 사람도 있어요. 솔로몬 같은 사람 그러잖아요. 그는 모든 것을 가진 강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강점을 잘못 사용해서 쾌락과 향락으로 방탕에 빠지면서 약점이 돼서 그것 때문에 나라를 잃어버리고 망해버렸죠. 사울 같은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선택되었죠. 그런데 그가 왕으로 아주 강해졌을 때 교만해졌고 하나님과 멀어졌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게 되고, 강점이 잘못 사용되니까 그만 이게 약점이 돼가지고 결국은 망하고 만 거죠. 자, 지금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나요? 그 약점 때문에 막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현실을 탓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막 그러고 살진 않습니까? 육체적 약점이 있나요? 마음의 약점이 있나요? 환경적 약점이 있나요? 재능적인 약점이 있나요? 이런 약점 때문에 혹시라도 고민하고 또 원망 불평하고 스스로를 학대하며 살고 있지는 않나요? 이 약점 속에 강점의 씨앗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볼 때 쓸모없는 것 같은 것이 또 다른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기가 막힌 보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강한 것만이 좋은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때로는 한없이 약한 것이 능력일 때가 있어요. 자, 여러분, 골리앗을 이긴 무기가 뭔지 아십니까? 이 골리앗은 아주 강력한 무기를 들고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은 칼과 창을 들고 나온 거죠. 그런데 그를 무너뜨린 것은 칼과 창이 아니에요. 쓸모없는 것처럼 보였던 냇가의 돌멩이 하나였습니다. 그 아무데나 널려있는 냇가에 있는 물매 돌, 그 작은 돌멩이. 예. 근데 다윗은 이 아무데나 있는 이 물매 돌, 이 돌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을 아주 강점으로 만들었죠. 그걸 훈련하고, 그걸 연습하고, 그러니까 강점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대체 게임이 안 되는 이 전쟁에서 다윗이 이긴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자, 엘버트 허버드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어요. 실패자는 큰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아니라 약점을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큰 실수를 저질러서 실패하는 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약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데서 실패가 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입니다. 우리 속에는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 있고 이것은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의 보물이에요. 이게. 그래서 사람 속에는 사실 능력의 광산이 들어있는 거예요. 광산. 그런데 그런 것들을 몰라가지고 약점들을 나타내고 그 약점들 때문에 속상해하고 나는 안 돼, 못해, 난 이런 것 때문에 안 돼. 그런데 여러분, 그런 약점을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닮은 이 놀라운 능력들이 있다는 사실을 그걸 보고 약점을, 그 약한 부분을 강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달란트와 능력들이 우리 안에 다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약하다고 느낄 때 내가 지금 약한 부분이 어느 부분이야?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이 부분을 강화시키자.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가끔 보면 때로는 사람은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항상 어떤 틀에다가 딱 가둬놓고 난 이거밖에 할 줄 몰라. 난 이 범위를 넘어서 못해. 내가 아는 건 이거뿐이야.
이게 참 문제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다. 약하다고 생각이 되면 하나님 더 의지하고, 내가 약할 때 더 기도하고 이걸 활용을 하는 거죠. 활용을. 내 약점이라고 느껴지는 것이 있다면 그걸 또 개발을 해요. 막 단련을 시킵니다. 훈련을 시켜요. 전에 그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님, 이분에게는 그 유명한 목사님이 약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말을 더듬어. 말을 더듬어 가지고 심부름도 잘 못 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피눈물 나는 말을 연습하고 언어를 공부를 하고, 그래서 그렇게 유명한 목사님이 됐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속에 어떤 약점이 있는지 모르지만 그 약점은 강점으로 다 바꿀 수 있는 요소들이에요. 약점을 강점으로 바꿔서 우리도 좋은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